<laughs> 되게 부드러워. 아니, 오자 선생님이 이렇게 부드럽지 쉽지 않은데?
사자라고.
저도 사실 사자 중에 좀 부드러운 스타일이거든요.
졸려? 네.
자, 여기는 지금 울산이고요.
Crayfish?
울산은 저희 상혁 피디가 고향인데
아, 그렇죠.
어?
여기는 주엽이 형 추천 맛집은 아니고 상혁 피디가 추천한 곳이에요.
진짜?
그래서 또 마침 그 최지만 선수 오셨을 때 대게랑 킹크랩 드셨던 거
오.
음.
기억나죠?
예, 예.
지금 최지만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지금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잖아요.
아, 미쳐 날뛰고 있죠, 지금.
아, 진짜 뭐 갖다 붙이는 건 짱이다, 진짜.
예.
<laughs> 아니, 그거랑 이거랑 무슨 상관인데?
아.
그때를 추억하면서 네,
아.
아.
그때 먹었던 걸 한번 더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
예. 사장님, 여기 와인 있습니까?
네, 와인.
어.
아, 한번 써먹게?
와, 드디어.
아니, 괜찮겠어? 그렇게 취했는데?
드디어. 드디어. 아니, 아까 보니까 와인병이 저게 쫙 깔렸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느낌이 왔어요. 뭔가 있구나, 여기는.
야, 자, 우리 이런 코스 사실 안 맞잖아.
예.
단품으로 가자.
예.
저희요.
네.
아, 랍스터 회로 이렇게 먹을 수 있게 주시나요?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게요.
그러면 랍스터를 맛만 보자.
예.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그냥 해주시고요.
아, 예.
박달대게 이렇게 하나씩 주시고요. 자연산 가자미 소, 중, 대 이게 사이즈가 얼마나 차이 나요?
소짜리는 두 명 정도 먹을 수 있는 거고, 중짜리는 한 세 분, 대짜리는 네 분, 요 정도, 양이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대짜리 주셔야겠네 그럼.
음.
아니, 사람 더 <laughs> 이젠 거짓말하기도 힘들다. 아이, 진짜. 그리고 저 와인은 아, 그 와인을 이거 따고 싶어 갖고 오네라 이거 예, 뭐 사왔나 봐요.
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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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혹시 밑에 주문 들어오면 일로 좀 갖다 주세요. 얘가 다 따서 밑으로 내려보낼 테니까. 예, 기계에 있다고 지금 자랑하려고.
아, 우리 동네 거네. 충청남도 천안.
우리나라 와인이라고요?
아니, 스페인 건데 우리 동네에서 <laughs> 우리 동네에서 수입, 수입했어, 수입했어.
아, 그게 왜 형네 거예요?
회사가 이쪽 동네요.
수입했어. 선배, 이거 신기한 거 한번 보여드려요? 와.
이게 아닌가? <laughs> 이게 뭐지? 이게 원래 쑥 빨리 나오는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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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봐봐 봐봐 봐봐. 나오지 나오지 그렇지. 이야.
아, 깜짝 놀랐네. 이제 그 뭐, 뭐, 그 아까 뭐라고 그랬지? 에어 뭐? 뭐?
아, 이 막걸리가 묻어가지고 이거 한번 저기 해야 되는데. 헹궈 헹궈야 되는데.
아, 그대로 갖고 왔어?
그럼 일단 한번 맞아. 괴롭다. 이거 봐 이거 봐.
너 첫 잔을 막걸리 씻으려고 나한테 지금 준 거야?
아, 이제 내가 가져갈라. <laughs> 내가 내가 갈라. 내가 갈라고 내가. 응? 착각했네. 우리 오전인 줄 알았어 지금. 이거 딱 하면서 와인이 나오면서 저 산소하고 딱 돼가지고 에어 딱 되면서 이게 향이 이 풍 풍향이 딱 어?
어. 에어 뭐? 풍향?
풍 풍미가 풍미? 풍향? 그래갖고 더 이 풍미가 세지는 거예요.
어. 너 부끄럽지? 훈아. 괜찮아?
야.
비, 너랑 한 명 더 있어. 누가. 태균이를 계속 이렇게 만드는 거야. 물론 태균이가 똑똑해지면 우린 방송 끝나겠지.
선배 원래 저 같은 애들이 옛날 시대에 태어났잖아.
어?
진짜 나라 구하는 애들이야.
그죠.
그냥 막 가, 그냥 저기 하는데 그냥 돌, 돌진해서 싸우는 거지.
그냥 어디, 어디 가는데?
선배 같은 사람들은 이제 막 머리 굴리다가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려다가 잘못되는 거고.
어디 가서?
불량미만 축내고.
그러니까 아니 뒤에서 <laughs> 뒤에서 먹기만 할 거 아니야.
너 일로 와! <laughs> 아, 가자미.
가자미 나왔습니다.
아, 와우, 좋다.
어, 아, 가자미 처음 먹어보는 것 같다.
아, 그래도 김피님 맛은 또 보셔야죠.
아, 많이 주시는데?
아니, 좀 나눠주라고. 어. 자, 이거 좀 한번. 이거 간장 갖고 가셔서 저 간장. 예.
어, 네네네.
아, 태균아 먹어볼까?
예, 잘 먹겠습니다.
음, 잘 먹겠습니다. 아, 자. 아, 맛있지. 딱 조금 해갖고. 아, 음. 와사비. 아, 아, 아,
와,
아, 아, 왜 그랬을까?
아, 아,
아,
되게 탱글탱글하네 회가. 가자미 회가
음, 음,
맛있다.
맛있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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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뼈가 좀 씹히니까 이게 식감도 되게 좋네요.
가자미 이렇게 뼈채 먹으면 맛있잖아. 어? 와사비? 내가 하나 싸줄까?
잘했어. 역시 시키는 대로 잘해. 이야.
랍스터회 나왔습니다.
음, 랍스터요?
보자마자 대박 아니에요, 지금 이거.
네, 나왔습니다.
아.
아유, 이거. 어, 이게 저 두 마.
안에 더 있어요.
아, 더 있죠? 예, 아, 아, 깜짝 놀랐다 지금. 이제 랍스터 먹어볼까? 자, 김피디님. 자, 하나 맛은. 아, 저 전작이 있어서 그래. 술 많이 취해서 그러니까 이해해 주세요.
어때요, 선배님?
아, 랍스터 혼 좀 나야겠어. 아주 그냥 음, 아주 좋아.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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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좋아.
음. 음. 신선도가 되게 좋아요.
음,
통통하네. 야, 랍스터 단데?
야, 음.
달아요. 소프트해요. 아니, 아니요. 뭐였지? Sweet해요, sweet해요. Sweet해요. Sweet해요.
끝날 때까지 영어 못 쓰기 이런 거 좀 하면 안 될까요?
어, 영어 쓰면은 소주 원샷 뭐 이런 거 한번 할까요?
와사비 원샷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정도 해야 정신 차리지. 소주 원샷은 얘는 그냥 마셔. 미리 한 두세 잔 마시고 두세 마디 쓸걸? 어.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요, 그런 건.
그리고 나는 계속 술 먹으니까 그럼 계속 써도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와사비 먹자니까?
음, 와사비.
야, 그 사이다 하나 줘. 아유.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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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거 제 쪽이 있는데. 얘가 이미 건드려서. 예. 아우, 야, 대게부터 한번 먹어봐. 어, 아, 장에 찍어서. 와. 아우, 녹네. 아, 게 장이 진짜 맛있다.
야, 얘는 예.
장에다가 살 찍어 먹으면, 어, 음. 어우, 야, 와, 맛있어. 역시 아니, 장에다가 먹으니까 참 맛있다.
음.
와, 이거, 아, 이게 하나씩 해서 먹으니까 감질맛 나서 안 되겠어. 아, 게가 손이 많이 가는데 그래도 얘는 노동에 비해서 좀 결과가 조금 있는 애야.
음.
그지?
살이 많은 거요?
어. 아, 좋아. 태균이가 진짜 오늘 보니까 왜 이렇게 목이 없지 진짜?
진짜 어깨 깡패가 돼서 오셨어요.
너 운동 많이 하냐?
아, 솔직히 좀 하죠, 선배님.
어디 운동해?
이제 뭐 이 복근 운동도 하고 뭐 이제 팔 운동도 하고, 예?
복근 운동. <laughs>
하고 뭐, 예? 뭐 하체 운동도 좀 하고. 예?
아 그래?
귀여우니까. 어? 귀엽고 친근하고.
둘째가 좀
아 일단 요거부터 먹고
아, 그걸 게딱지에다가 이렇게 따신 거예요.
게장에다가
진짜 맛있겠다, 선배님.
아 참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응? 왜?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갖고 지금.
우와, 색깔이 어떻게 저러냐?
하, 시작해야지. 자, 아 왔어. 아.
선배님, 제 거 어떻습니까?
어 너도 괜찮은데?
괜찮습니까?
자 이제 가자. 왔어.
아, 아 이게 이 장이랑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고소하네.
기가 막히지?
예.
음.
역시 우리 먹 선생님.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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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음.
음, 좋다.
일로 와보세요. 아유, 상큼하게 와사비 조금 올려드릴까요? Nope. 아니에요.
어우, 이렇게 많이.
먹어봐봐. 기가 막혀, 진짜. 어때?
대맛이.
개맛있어? <laughs> 뭐래도 하나 하는구나. <laughs>
<laughs>
야, 요건 그대로 꺼냈다. 그지?
와, 진짜.
잘 꺼냈지? 어?
뼈 모양 그대로 나왔네.
그러니까 그대로 뽑아갖고 요건 진짜 잘 나와.
이게 뼈야? 얘가 뼈가 있어? 견갑류. 얘는 견갑류잖아. 가, 갑옷이네. 갑옷. 갑옷 입은 거 아니야? 그래서 견갑류 아니야? 거기서 갑이라며 앞에가. 그러면 앞에만 바꾸면은 갑갑류.
갑. 갑갑하다 진짜 갑갑해. 아 진짜 이렇게 대화가 안 되나? 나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얘보다 조나단이랑 대화하는 게 낫더라고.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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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어? 뭐?
걔 누구지? 옛날에?
마
조나, 조다시. 아니야, 뭐 있잖아, 그거.
조다시. <laughs>
애기! 그 애기 가수.
조르디.
조르디! 우까사, 우까시, 우까, 우까시. 이거 있잖아, 조르디. 조르디 옛날에. 울랄라, 베이비.
야,
쭈뚜뚜뚜 떼띠. 막 이거.
야, 니
으으으, 저 떼띠. 이거 아, 몰라? 걔 얘기하는 거예요?
아, 조나단이라고 홍보왕자.
홍보원장랑 얘기를 했다고, 형이? 선배님이? <laughs> 뭐라는 거야?
밥 안 먹을래? 하루 종일 술만 처먹고. <laughs>
아, 취했습니다. 나는 우리 운동부가 너무 좋다. 진짜. 겁나 좋아요. 네.
얘 와인을 주지 말아야 돼. 와인을 마시면 목이 점점 없어지면서 쭉!
<laughs> 귀여워. 아, 표정 봐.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선배님 요즘 연기까지 하세요.
와인만 먹으면 그래. 아, 잘 먹었다 오늘.
야, 오늘 근데 요번에는 선배님 진짜 완전 고급으로 갔네요.
너 운동 열심히 하라고 보양식으로 딱.
자, 예. 잘 먹었습니다.